안녕하십니까. 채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엘지씨엔에스 같이 좀 말씀드릴 건데요. 많은 분들께서 지금 저를 포함해서 걱정을 할 수밖에 없고 의심할 수밖에 없는 구간이 들어섰죠. 지금 보시면 육만 원대에서 지금 초반에서 횡보하면서 하락하고 육만 이천 원에 마감을 했는데, 그럼 당장 다음 주 주가 어떻게 흘러갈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십일월 초죠. 팔월 초에 블록들이 있었죠. 크리스탈 코리아에 결국에 이 블록들이 있었는데 그 물량들은 삼 개월 lockup 조건으로 가져가던 이 친구들, 그러면 지금 어떻게 얘들이 십일월 초에 끌고 갈 수 있는지 이 내용들도 같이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은 우리가 봐야 되는 기사 좀 몇 개가 있는데요. 제가 일단 이거를 먼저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지금 보시면 이게 크리스탈 코리아가 지금 이렇게 시간외 매매를 하면서요. 결국 오백사십만 주를 특정 주체한테 육만 사천사백 원에 넘겼다라는 거죠. 자, 이 이후로 한번 반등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주가가 이 이하로 떨어지면서 지금 주가는 육만 이천 원까지 밀렸어요. 근데 중요한 게 있죠. 이거를 가져갔던 이 오백사십만 주를 가져갔던 주체들은요, 삼 개월 조건부 lockup을 걸어놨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 팔월 육일 날에 lockup이 이제 걸렸기 때문에 십일월 육일 날에 그 물량들을 팔 수 있을 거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십일월 육일은요, 다음 주 목요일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간은 많이 남아 있지만 그렇게 우리가 실질적인 영업일로 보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애초에 제가 이 부분을 여러분들 보여드렸지만 놀랍게도 크리스탈 코리아는 애초에 엘지가 이미 지분을 삼십오 퍼센트를 이렇게 매각을 해서 이것들을 이미 이천이십 년도에 가져갔다라는 거를 볼, 볼 수가 있었죠. 중요한 거는 이 내용에 대해서 결국에 지분을 다시 한번 좀 매도를 했는데, 이 매각했던 주체들은 결국에 우리가 말하는 맥쿼리 쪽, 그리고 해외에서 다시 한번 클럽딜 방식으로 그것들을 가져갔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물량들이 바로 시장에 풀릴 수 있냐에 대해서는 저는 절대 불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애초에 제가 평균 단가 보여드렸죠. 얘들은 육만 사천 원에 가져갔고 결국 얘들이 지금 여기서 한마디로 단타를 치기 위해서 들어갔지는 않았을 거다라는 거예요. 얘들이 팔월 달에 가져갔던 이 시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결국 이 물량들을 가져갔던 이 친구들이 어느 정도 지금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릴 가능성이 높고, 제가 여러분 말씀드렸다시피 엘지씨엔에스가 갖고 있는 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이런 것도 좋지만 뭐가 가장 핵심이 될까요? 결국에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이 지금 법안들이 결국에 만들어져야 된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되겠죠. 제가 이미 여러분한테 이 부분을 좀 보여드렸는데요. 자, 결국에 최근에 이억 원 금융위원장의 국정감사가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나왔던 이야기들 중에 하나가, 그러면 도대체 언제쯤 이 제도권으로 들어올 수 있냐? 우리나라도 결국에 빠르게 좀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제도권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했는데, 거기에 대한 답은 이번에 최대한 좀 빠르게 연내 스테이블 코인 법안을 만들고 빠르게 이게 입법까지 들어올 거다라는 이야기를 꺼냈어요. 그래서 신중하게 진행을 하되 어느 정도 국제 표준에 맞게 진행하기 위해서 많은 것들을 검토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신중하게 낼 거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는 거 좀 이해해달라라는 식으로 나왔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사실 이번에 엘지씨엔에스가 급등이 나왔던 게 단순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이런 내용들이 아니라 철저하게 한강 프로젝트 일 차에 이제 참가 기업으로 선정이 되면서 거기다가 수혜를 받고 그 뒤로 결국에 주가가 떨어진 게 아직까지 제도권으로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다시 말해서 어느 정도 이번에 좀 제도권 편입이 된다고 하면 다시 한번 되돌림을 크게 주면서 적어도 저는 이 고점 정도를 try하러 갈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적어도 여러분께서 지금 여기서 매도하는 것보다는 훨씬 높은 주가에 매도하실 수 있을 거다라는 거예요. 적어도 여러분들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매도보다는 가져가시는 게 좋고, 나중에 급등 나오면 제 영상 안 보셔도 상관없지만 지금에서 매도하시는 것보다는 그냥 속는 셈 치고 가져가시는 게 좋겠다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 또 궁금할 거예요. 아니 그러면 내가 도대체 이러한 내용들 나도 좀 어디서 공유받을 수 있는데, 그리고 최근에 내가 지금 물려있는데 내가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 나도 문자로 좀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핸드폰 번호 보실 거예요. 공일공 이칠이구 육이육으로 씨엔에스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요, 제가 가장 중요한 거 뭐 보내드리죠? 여러분한테 언제 한번 매도해 보세요. 제가 이거를 바로 보내드리진 않고요. 아마 제가 생각하는 거는 십일월 달 말쯤, 중순에서 말쯤에서 다시 한번 십만 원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그때쯤 보내드리겠죠. 뉴스들도 단순히 제가 여러분들 네이버에 엘지씨엔에스 검색해서 나온 거 보내드리고 있나요? 아니죠. 최근에 블록딜에 대한 이야기들도 제가 보내드렸고, 또 중요한 거는 이것뿐만 아니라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이야기들, 그리고 또 우리나라의 에이아이 관련돼서 지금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다는 분들은 제 눈으로 숫자 칠 아니면 씨엔에스 이렇게 남기시면 되고, 숫자 칠도 같이 남기시면 실제로 제가 투자한 종목들 중에 또 저평가 됐다고 생각하는 종목, 애초에 제가 여러분한테 엘지씨엔에스를 사만 원대에 한번 추천드렸던 것처럼 이런 종목들 미리 제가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께서 제가 무슨 종목 투자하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신 분들은 제 핸드폰으로 숫자 칠로 남기시면 돼요. 아마 제가 지금 찍는 영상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급등 나온 종목들 있나요? 없죠. 엘지씨엔에스 제가 지금 찍어드리는 이유도 분명 여러분께서 나중에 가서는 아실 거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만 문자 남기시면 될게, 돈 내는 거 있나요? 돈 필요 없어요. 리딩만 운영하나요? 카톡방, 텔레그램 들어올 필요도 없어요. 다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 문자 안에는 근거 들어있으니까 판단하는 데는 여러분께서 문제가 없을 거다. 그 용도로 쓰실 분들만 제 핸드폰으로 문자 주시면 되겠죠. 자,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이미 정부에서도 최근에 백오십조 규모의 에이아이에 지금 펀드를 조성했다라는 이야기를 꺼내드렸어요. 자, 이 이야기를 한번 볼까요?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이 부분인데, 정부에서 최근에 지금 에이아이 대전환 속도를 낸다, 로봇과 자율차 등 백오십조 원 투자를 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에이아이 예산도 십조까지 확대를 했대요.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사실 이 부분은 나중에 다시 한번 연말 이후에 재료가 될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 한번 스테이블 코인으로 재료를 크게 올려놓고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어느 정도 행보를 하다가 바로 이 에이아이 쪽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거예요. 엘지씨엔에스는 애초에 두 가지 재료를 갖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번에 유월 달에 크게 올랐던 이슈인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이슈들로 다시 한번 크게 올랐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한번 이 연말에 에이아이 쪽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 패턴을 우리가 본다라고 하면 적어도 여러분께서 매도를 고민해야 되는 시점은 바로 이 고점을 넘길 때 한번 매도를 하시고 나머지 물량들을 우리가 더 가져갈지 말지를 판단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즉 십일월 초에 풀리는 크리스탈 코리아의 블록들을 가져갔던 이 친구들은 매도를 하지 않을 거다. 결국 애들은 연말까지는 가져갈 가능성이 높고 우리도 결국에 어느 정도 고점 매도할 때 어느 정도 이것들을 좀 참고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거겠죠. 이 우리가 왜 이게 저점인지를 볼 수 있냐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거래량이 지금 똑같아요. 육만 원대 초반까지 밀렸는데요. 애초에 애들이 팔월 달에 한번 블록딜을 하고 나서 이때였죠. 이때 구백만 주가 넘게 이렇게 거래가 됐는데 그 뒤로 보시면 주가 쭉 내려가면서 지금 오십만 주밖에 터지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개인들도 더 이상 매수하지 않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결국에 지금 기관들의 매도도 더 이상 나오지 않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아, 결국 지금 저점 금방이겠구나. 하지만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이 재료들이 터질 때 중간중간에 내가 수익을 가져가는 것도 좋지만 여러분께서 유월달 또는 여러분께서 이 칠월달에 매수하는 분들은 여러분께서 어느 정도 급등 나올 때마다 비중을 줄이는 전략들도 나쁘지는 않을 거예요. 즉 조만간에 이 장대 양봉이 다시 한번 나올 건데 그때 우리가 집중해서 매매를 잘 하셔야 되겠다. 즉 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이 동트기 전이 가장 어둡다라는 이 주가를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영상 마무리하고요. 내가 만약에 이 종목을 좀 어떻게 공략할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공일공 이칠이구 육이육으로 씨엔에스라고 문자 통 남기시면 돼요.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영상은 잘 보셨나요? 최근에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는 게 네가 문자를 어떻게 보내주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내역을 하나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보통 문자를 보내드리는 내용들을 좀 보여드리면 제가 실제로 이런 식으로 오월 달에 보내드렸던 문자인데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과 정말 크게 재미를 봤던 종목 바로 카카오페이죠. 제가 오월 이십칠일 날에 여러분한테 여덟 시 사십오 분에 보내드렸던 내용, 카카오페이를 삼만 오천 원에서 삼만 육천 원 분할로 매수 한번 해보세요 라고 말씀드렸고, 이때 결국에 제가 보통 근거들을 보내드리는데 이 근거들도 보시면 어때요? 정권 교체 기대감, 이때는 이제 대선 전이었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미국 상원 논의 반드시 가져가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매도할 때까지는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드리고 매도도 이렇게 반대로 언제 매도하세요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문자를 제가 보내드린다라는 거를 한 번씩 보시면 되겠다. 역시나 제 핸드폰으로 사백팔십칠 분한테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는 이유는 하나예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하루에 한 종목씩, 그리고 나중에 이제 우리가 매도를 하는 타이밍을 제가 영상으로 실제로 이렇게 실시간 찍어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문자로서 이렇게 좀 대응을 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이렇게 보내드린다라는 거를 여러분께서 좀 아시고, 이 문자를 여러분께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핸드폰 보이실 거예요. 제 핸드폰 여기 보시면 공일공 이칠이구 육이오육으로 여기다가 여러분들께서 그냥 숫자 칠만 남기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그리고 가장 핵심은 종목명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하는 종목명, 제가 찍어드린 종목명은 제가 매수 매도 대응 문자도 같이 보내드리니까 제 문자 받으실 분들만 이렇게 문자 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제 구독자 분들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이 문자 서비스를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제가 보내드리는 이러한 내용들을 좀 어느 정도 여러분께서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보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일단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그래서 제가 보내드리는 내용들 여러분께서 영상도 참고하시면 좋겠지만 문자도 이렇게 보내주시면 여러분께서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께서도 중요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항상 노력해볼게요. 감사합니다.